풍덩, 덤벙, 손으로 굽을 잡고 그릇을 뒤집어서 풍덩 빠뜨렸다가 뺀다고 생각해보세요. 담금 분장 기법은 굽을 잡아 그릇을 거꾸로 백토물에 담갔다 꺼내므로 굽 언저리에는 백토가 묻지 않고 흘러내린 곳만 있게 되어 재미있는 추상성을 보입니다. 회령 도자기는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함경북도 북부 회령시 쪽 지역에서 만들어졌던 도자입니다. 회령 도자기의 특징은 아이스크림이 흐르는 듯한 그런 유약의 모습인데요. 백색이면서 오묘한 빛깔의 오색이 감도는 유약이 정형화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흐르는 모습이 미적 아름다움을 전합니다. 회령 도자기는 일본 규슈 가라츠 지역으로 전파되어서 오늘날 일본의 가라츠 도자기를 있게 한 뿌리가 됩니다.